도대체가 언어, 수리, 외국어, 사회, 과학 뭐 하나 제대로 나온 과목이 없어. 너 이래갖고는 4년째 대학 못 가.
그럼 뭐 전문대 가면 되지.
전문대 가면만 저절로 취직을 할 수 있는지 알아? 아유, 아유.
학교 다녀왔습니다.
넌 성적표 안 나왔어? 세상에 131등? 어떻게 성적이 이렇게 잘 나왔어?
어?
은주야!
잘한 거 맞지?
그럼 잘 나왔지. 어떻게 머리 다쳤을 때부터 100등이나 더 올랐어.
어? 100등이 올랐다고?
얘는 공부를 얼마나 못한 거야?
그렇게 책상 앞에만 붙어 앉아있더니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잖아.
나도 책상 앞에 열심히 붙어 앉아 있었는데.
책상에 붙어 앉아서 만화책만 봤겠지. 어이구, 이무식.